이런 사람 진짜 돈 잘 법니다. 다 이유가 있어요. 계산 빠른 사람. 마트에서 십 원 더 비싸면 됐다, 옆 가게 가자 하면서도 집 살 땐 부동산 셀프 강사처럼 계약 조건 싹 다 뜯어고칩니다. 잔머리 아니고 생존력이에요. 싫은 소리 잘하는 사람. 그건 아닌 것 같은데요? 입에 달고 사는 사람. 남 눈치 안 보고 손해도 안 봅니다. 돈은 착한 사람보다 딱 부러지는 사람한테 가요. 약속 안 깨는 사람. 만 원 거래도 문자 남기고 지각하면 커피 들고 등장. 이런 사람은 신뢰가 자산이고 그래서 돈도 따라 붙어요. 귀찮아도 움직이는 사람. 비와도 은행 가서 영 점 일 퍼센트 더 주는 적금으로 갈아탑니다. 귀찮음보다 이율의 진심. 이 정도면 근성도 재테크입니다. 지갑보다 머리 쓰는 사람. 지출보다 구조를 먼저 봅니다. 벌면 쓴다가 아니라 어떻게 굴릴까? 를 먼저 고민해요. 이게 바로 돈 버는 뇌입니다. 당신은 어떤 유형인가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 당신 안의 부자 감각 이미 작동 중일지도 몰라요. 공감됐다면 당신도 돈 잘 벌 타입입니다.